안녕하세요. 저는 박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석의 성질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자석은 자, 쇠를 끌어당기는 성질을 가진 물체가 바로 자석입니다. 이렇게 붙여보면, 이렇게 붙여보면은 양쪽 끝에 클립이 제일 많이 붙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석이 쇠를 끌어당기는 힘을 자기력이라고 하는데요. 자석의 양쪽 끝은 다른 곳보다 쇠를 끌어당기는 힘이 제일 셉니다. 자석에서 클립이 제일 많이 붙는 곳을 자석의 극이라고 하는데요. 자석의 극은 N극과 S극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 두 곳을 자석의 극이라고 부릅니다. 이 영상 잘 보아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